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 아침에요, 날씨가 흐려요. 다른 곳에서는 비가 온다는데 제가 있는 지역은 아직 비까지는 안 오는데 잔뜩 찌푸린 흐린 날씨인데요. 베란다에 이렇게 나오니까 박화장 꽃이 이렇게 활딱 피었어요. 아유, 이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제가 한참 한 보름 넘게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이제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요. 이렇게 새 자구를 내고 이렇게 꽃이 필 때면 이 아이들 물이 싹 빠져서 초록초록 할 텐데 잎장의 색감은 유지를 하고 꽃은 꽃대로 피고 또 자구는 자구대로 나오고, 아우 세상에 요렇게 예쁠 수가 없답니다. 꽃을 보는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요, 일찍 꽃을 꺾어주기도 하고 요렇게 노란 꽃을 보기도 한답니다. 자, 또 하나는 요거 조한 다니엘도 꽃이 예뻐요. 꽃을 보기도 하고 요 아이도 따주기도 하는데, 음, 요거는 선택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조한 다니엘 꽃도 한번 보려고 한답니다. 제가 베란다에서 직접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잔뜩 기대를 하고 있답니다. 아, 오늘은요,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비를 맞출 것인지 안 맞출 것인지 고민을 또 하게 되죠. 저 역시 그래요. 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과 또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을 전체 관수를 한 게 딱 일주일이거든요. 근데 그 일주일 지난 사이에 날씨가 꽤 더웠잖아요. 저는 아이들이 사이즈가 다 작아서 화분의 사이즈가 작으면 그 아무래도 큰 화분보다는 물마름이 좀 빠르거든요. 근데 아이들 상태를 보면은 아직도 물을 잔뜩 먹어서 잎장이 탄탄하고 이렇게 연두빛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요. 하엽은 하엽대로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잎장을 어, 이렇게 활딱 핀 아이들도 있지만 물이 고파서 이렇게 또 그새 이렇게 말랑거리는, 요거 올리버거든요. 올리버는 그새 물이 고파가지고 하엽도 만들고 얼굴도 줄이고 그러고 있어요. 요것도 약간 물이 고픈 상태고요. 음, 요 아이는 얼굴을 이제서 피우고, 요거 보세요. 요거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꽃을 보려고 햇빛이 부족한가 싶어서 걸이대에다 하루 내놨더니 요렇게 꽃봉오리를 살짝 올리고 있답니다. 드디어 저도 별의 눈물의 꽃이 베란다에서도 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소복하게 꽃대를 올리는 건 아닌데요. 이렇게 가쪽으로 올리고 있어요. 확실히 햇빛이 필요한 것 같아요. 요것도 물이 엄청 빠졌죠. 칼리스토인데 그 빨간했던 빛깔이 다 빠지고 초록초록하긴 한데 지금 현재 물이 조금 고픈 상태고, 이 러블리 노즈는요, 실내에 있을 때는 웃자람도 있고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잎장을 떨구기도 하지만 이렇게 노숙을 시킨다면 상당히 단단하면서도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부담 없이 물을 요보름 비를 맞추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대부분 아이들이 뭐 비를 더 맞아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약간 그 까칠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비가 일주일 만에 맞는 비라 그냥 성격이 좋고 건강한 아이들은 비를 한 번씩 더 맞춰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단단해요. 단단한데 물이 고파하는 아이도 있고 지금 반반인데요. 요 중에서 조금 골라내려고 그래요. 나머지는 그냥 비를 한 번 더 맞추고요. 제가 있는 지역은 비의 양이 그닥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살짝 적당하게 맞추려고 하는데, 그래도 빗물에 연거푸 맞추면 안 좋은 아이들이 요런 아이들이에요. 춘맹을 제가 작년에도 비를 연거푸 맞췄다가 잎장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봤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비가 안 내리고 있어서 이렇게 바람 쐬라고 두고 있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저는 요 춘맹을 빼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뺄 아이들은 여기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저냥 비를 맞아도 별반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또 저쪽에 빼야 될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생각보다는 그냥 다 괜찮아요. 다 괜찮아서 이거 보세요. 제스타가 아주 이제 속에서 음, 밑입장에, 밑입장에 물이 아주 자주빛으로 들고요. 요 실큐도, 어, 물이 약간 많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땡땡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저 구미무는 비를 한 번 더 맞춰도 돼요. 음, 물이 지금 고픈 상태고 밑에 저렇게 하엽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 춘맹 하나만 빼고 자리 교체를 해서 물이 필요한 아이들하고 자리 교체를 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를 그냥 맞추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비를 맞출 건가 안 맞출 건가 아마도 저처럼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비의 양이 너무 많다 싶으면 뭐 덮개를 적당히 맞추고 덮어주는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춘맹같이 예민한 아이들은 골라서 섞어서 빼놓고 맞춰도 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쪽에 골라낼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 그쪽에 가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으로 왔는데요. 여기도 이런 석연화 같은 아이들, 이런 종류 있죠. 용월, 뭐 고스티, 석연화 이런 아이들은요, 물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이 노숙을 할 때 얘기예요. 베란다 안쪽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비를 맞출 거고, 리틀 뷰티도 물이 상당히 고픈 상태에 이렇게 하엽을 지고 있죠. 요것도 아우, 저 콜로라타 아이스가 색감이 완전히 빠졌죠. 완전히 빠졌는데 아직도 물이 조금 저렇게 고픈 상태랍니다. 그래서 비를 맞춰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딱 하나만 빼려고 한답니다. 자, 요 아이예요. 아르젠데요. 요게 일주일 전에 비를 맞고 밑잎장이 요렇게 투명하니 요렇죠. 분갈이 하고 나서 아마 몸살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아서 음, 요 아이는 뺄 거예요. 비를 연거푸 맞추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요거는 빼서 조금 말릴 거고요. 음, 나머지는 여기도 성격이 그냥 괜찮아서 크게 걱정할 아이는 없이 그냥 오는 비를 맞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 성격을 잘 몰라요. 미시멜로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음, 단단해요. 땡땡하니 그렇고, 음, 요것도, 음, 물이 단단하긴 한데 요 아이는 그래도 저희 집에서 적응을 해서 그냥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얘가 고민이네요. 얘를 지금 비를 맞춰야 될지 빼야 될지. 근데 아마 빼는 쪽으로 제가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걸이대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만 자리 교체를 해서 그냥 비를 맞추려고 생각한답니다. 비의 양이 그렇게 과하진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맞추려고 하는데요. 아, 요거 보세요. 요 실루엣이 완전히 다 젖어 가지고요. 물은 조금 뺐는데 얼마나 짱짱한지 몰라요. 이 잎장 사이사이가 이게 틈이 안 벌어질 정도로, 음, 바늘도 안 들어갈 정도로 엄청 짱짱하게 그렇답니다. 너무 예뻐요. 그런 모습 보면. 자, 그리고 요렇게 여기는 또 물이 고파가지고 요게 엔젤스핑거인데요. 음, 물이 고파서 밑에서 이렇게 잎장이 말라가고 있죠. 이렇게 아이들이 비를 원하는 게 조금씩 달라요. 요것도 지금 아, 저 노랗게 나오는 게 꽃대였으면 좋겠는데, 자, 꽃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아들도 그냥 비를 맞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요, 지난번에 걸이대 일주일 전에 걸이대 아이들 비 맞출 때 여기도 전체 관수를 전부 했거든요. 그런데 이 안쪽에 아이들은 이번 주는 그냥 비 관수 안 하고 넘어갈 거예요. 물, 물도 고픈 아이들도 별로 없고 짱짱하고, 아무래도 바깥보다는 안쪽이 물마름이, 물마름이 훨씬 더디기 때문에, 음, 한 주를 건너서 나중에 관수를 할 거고요. 요렇게 분갈이 하고서 아직 첫물도 못 먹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 있잖아요. 요 개나리고 샤올렌시스잖아요. 음, 아직 적응을 못한 상태라 요 개나리는 제가 이 년 전에 한번 키워봤다가 실패를 했었거든요. 요 아이도 약간 까칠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물관수를 좀 늦게 할 거고 첫물 관수도 조금 두 아이는 늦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적응을 한 아이들은 크게 걱정은 하진 않는데 물고픈 아이들이 없어요. 뭐 물이 지금 과해가지고 요 아이는 얼굴을 얼마나 키우는지 몰라요. 자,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저 뒤에 아이, 요 올리비아고요. 저 뒤에 저 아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요런 아이들 물을 그냥 개별적으로 쪼르륵 쪼르륵 그렇게 챙겨주려고 한답니다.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음, 일단은 이번 그냥 걸러서 지나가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자, 여기 트레일러에 이 쪼꼬미 콩분들도 지난번 관수로요. 아, 요 아이가 얼굴을 엄청 키웠어요. 이제 화분이 꽉 차도록 이렇게 키웠답니다. 요게 레드길바 철화인데요. 간단해요. 요 아이는 좀 물을 자주 달라고 하는 탑돌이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조금만 제가 쪼르륵 관수하는 식으로 할 거고, 요거, 요거 호비 땅에 자구 떨어진 게 요렇게 콩분에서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메두사예요. 메두사 꼬집기 했는데 제가 요렇게 자, 자구 세 개, 세 개고 요 밑에가 하나가 또 있어요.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외두에서 이제 자구 네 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주 이쁘죠. 조금 해도 음, 장미 허브가 이렇게 밑에 반그늘에 있으면 이렇게 초록초록한데요. 아, 요거는 못 자라고 소멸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이거요, 고사홍이거든요. 음, 아주 오래된 아이예요. 제가 분갈이는 하지 않고 위에다가 지렁이 분변토를 넣어서 그렇게만 관리를 했는데 이렇게 새 잎장을 열심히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햇빛에 못 나가서 좀 안쓰러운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저쪽 밑에로 갈게요.
자, 요 밑에는
그래도 안쪽보다는 요 바깥쪽이 요 뭐 이십 센티미터 사이로 이 바람이 다르고 여기도 또 환경이 또 차이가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는 들치는 비로 한 반 정도, 여기까지는 비가 맞아요. 충분한 양은 아니어도 비를 맞는데 여기 조금 까칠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요 아이가 까칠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누누이 베이비핑거가 요 연거푸 비를 맞으면 요 아이도 잎장을 떨궈요. 그래서 여기서 이따 빼야 되고요. 또 빨강이, 요 빨강이 요 사라분입니다. 요 빨강인데 지금 물이 안 고픈 상태거든요. 요런 아이들도 비를 연거푸 맞추면, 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자리 바꿈을 할 거고요. 요거의 캣 우먼이랍니다. 제가 민입장에 물이 차가지고 뽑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말렸다가 다시 지금 분에 심어 놓고요. 아직 첫물을 안 준 상태예요. 요 아이도 아주 첫물을 음, 하엽이 두세 장 질 때까지 안 줄 생각이에요. 물에 아주 예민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비 오는 날 아침에 이렇게 셋이 쪼로록 자리 바꿈을 할 거랍니다. 그리고 저기도 빨강이가 하나 있죠. 저 아이는 오래돼서 환경에 적응을 하긴 했는데 잎장을 저렇게 벌리고 있잖아요. 그것도 자리 교체를 할 거고, 요거 까망둥이, 요거 까망둥이요. 지금 이름이 아, 생각이 아리아나인가 그럴 거예요. 저것도 땡땡하게 단단하게 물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연거푸 맞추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이 아이도 자리를 빼서 다리 물이 필요한 아이하고 자리 바꿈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또 하나 있어요. 자, 이것도 까망둥이죠. 저는 일단은 까망둥이는 물이 과하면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라비앙 로즈랍니다. 요거는 첫물을 살짝 먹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저 캣 우먼하고 잎장 느낌이 비슷해요. 요것도 물이 조금 과하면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요번에는 일절 물을 안 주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요것도요. 요것도 폴덴시스인데 아주 까다롭게 자리를 잡더라고요. 잡, 자리 잡는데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요거는요, 제가 한번 분갈이를 해서 완전히 녹아서, 음, 보내고 두 번째, 아, 실패한 게 아쉬워가지고 두 번째 데려다가 자리를 못 잡으면 이 아이는 포기를 하려고 했던데 요거는 자리를 잡았어요. 잡기는 잡아서 지금 물을 단단하게 먹고 새 잎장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물에 상당히 예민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는 또 이렇게 하엽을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 가운데, 가운데는 아주 만질 수 없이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물이 상당히 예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물을 굉장히 제가 마디게 주고 있습니다. 폴덴시스예요. 근데 어려서 그런 것도 있고요. 또 햇빛에 나가지 못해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밖에 나가서 비를 연거푸 맞춰도 안 좋을 그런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전혀 이번에도 물 안 주고 넘어갈 거예요. 일단은 요 위에 있는 아이들은 환경에 완전히 적응을 했고 자리도 잘 잡아서 지금 건강한 상태고요. 물이 고픈 상태도 아니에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라 아무래도 물마름이 밖에 있는 아이들하고는 좀 달라가지고 요번에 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전혀 관수를 하지 않을 건데 요렇게 분갈이 하나 있잖아요. 요렇게 <laughs> 천대전 성큼 아주 귀여워요. 요 아이를 첫물을 살짝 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거 짧은 잎 에본이거든요. 짧은 잎 에본인데 요 안에 잎장에 이렇게 이렇게 약간 라인줄로 이렇게 꼬부라지는 이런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약을 좀 쳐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 아이가 걱정이 되는 게요. 요거 소울엔이에요. 소울엔인데 가운데서는 새 잎장을 만들어내고요. 지금 아주 엄청 돌덩이처럼 단단한데요. 음, 작년에 이렇게 화상 자국도 이렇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중간 잎장 중간 잎장이 이렇게 마르고 있어요. 근데 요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뿌리 상태가 좋지 않은 수도 있지만 요게 자구를 만들어 내려고 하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두 가지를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가운데가 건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뿌리 이상은 아닌 것 같고 지금 단단하니 자리도 흔들림 없이 잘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엽이 조금 이렇게 중간 잎장이 차례로 이렇게 지고 있는데요. 일부러 안 떼주고 있어요. 그냥 놔둬보고 지켜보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별 이상이 없이 건강 없이 있다가 여기서 자구 아가를 하나 다뤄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알고 보세요. 요 티엠이, 티엠이 진짜 다져지고 예뻐지고 아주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어요. 음, 오래됐어요. 그런데 제가 <laughs> 요 티엠이 얼굴이 별로 예쁘지 않아 가지고 자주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또 아이 오늘따라도 요 아이가 예뻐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린답니다. 자, 그래서 비 오는 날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부분적으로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 한 아이가고 또 특별히 물을 또 좋아하는 아이들이 종류가 있죠. 저 프릴류 종류는 조금씩 챙겨줘도 괜찮고 좀 안 챙겨줘도 괜찮고 무난한 것 같아요. 저런 아이들은 물을 한 번씩 쪼르륵 쪼르륵 그렇게 관수를 할 거고요. 일단 바깥에 걸이대 아이들은 음, 적당한 비를 맞추되 저렇게 물에 예민한 춘맹하고 아까 베이비핑거 아르제 그런 아이들은 자리 교체를 해서 비를 안 맞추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나머지는 비를 적당하게 맞출 거예요. 그렇다고 뭐 내일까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요. 중간에 적당히 맞춘 다음에 덮개를 덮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들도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아이들 상태에 따라서 내 집 환경에 따라서 그렇게 물관리를 하시고 건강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아이는요, 물을 한 번 더 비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다 자리 바꿈을 할 거고요. 음, 요거는 괜찮을 것 같고요. 요 드로잉도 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뭐 특별한 자리 교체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